원장님, 연골 재생술이라고 하면 도대체 무릎 안에서 어떻게 재생시킨다는 건가요?
재생을 해준다는 것은 이 관절 연골이 닳아졌을 때나 손상됐을 때 그걸 재생해준다는 것입니다.
관절연골이 그럼 정확히 뭔지 그림이나 사진으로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
네.
이것이 바로 물렁뼈예요. 관절 연골, 여기 밑에도 관절 연골, 그 사이 이것이 반월상 연골이에요.
보통 어떤 경우에 그럼 이렇게 손상되거나 닳아질 수가 있을까요?
하나는 외상, 어떤 관절 연골에 충격이 가서 손상이 되거나 닳아지는 거 하나 있을 것 같고, 둘째로는 그냥 노화되면서 오랫동안 몇 년을 수십 년을 쓰잖아요. 그래서 닳아지는 건데, 후대에 말한 노화에 의한 거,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퇴행성 관절염.
부분적으로 조심하면 좀 예방이 가능한 건지, 그럼 예방하려면 어떻게 좀 해야 할까요?
축구가 뭐 이렇게 등산 같은 좀 충격을 많이 주는 이런 거, 급격한 이제 포지션 체인지가 막 일어나는 과격한 운동보다는 조금 그런 과격하지 않은 스포츠 활동이 훨씬 좋겠고, 그다음에 많이 걷는 것보다는 좀 덜 걷는 게 좋겠고, 그다음에 비만이 있는 사람이 많이 걷는 것보다는 좀 가벼운 사람이 걷는 게 훨씬 낫겠죠.
네. 연골을 줄기세포로 재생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
그런데 경계를 다 긁어내요. 긁어내는 이렇게 되고, 이 속에다가 구멍을 뚫어줘 이렇게 해요. 한 5mm 정도 이렇게 들어가게 구멍을 뚫어주면은 이 속에서 여기 기름기가 이렇게 맺혀 있거든요. 골수에는 기름기인데 수술이 끝나고 나면 이 골수에서 피가 나오는 거죠. 골수에서 나온 피 속에는 줄기세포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 세포들이 여기에 이렇게 꽉 핏덩어리가 형성이 됩니다. 또 그 속에 있는 줄기세포가 작용을 해서 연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미세 천공술이라고 가장 간단하면서도 많이 쓰이는 이런 방법들이 있고요. 미세 천공술을 한 위에다가 줄기세포를 이렇게 덮어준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더 양질의, 더 좋은 성질의 이제 연골이 재생이 되죠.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게 뭐처럼 보입니까? 연골처럼 보이죠? 동글동글하게 연골을 파온 거예요. 되게 안쪽에 관절염이 많으니까 바깥쪽에서 파와요. 파와서 이렇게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이게 완전 정상적인 연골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이식술이 골연골 이식술이라고 그래요. 이 방법을 단독으로 하기도 하고 중간에 또 이렇게 미세 천공처럼 구멍 뚫어놨잖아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조합해서 이렇게 씁니다.
말씀해주신 세 가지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은 건가요?
우리 환자분들이 알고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줄기세포를 이용한 재생술이 가장 선호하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게 아까 말한 초자연골 성분이 좀 많다라고 연구 결과가 돼 있어요.